불닭 차돌이들을 위한 세 가지 불닭 각각 사봤어요. 오리지널 불닭 맛이라는 불닭으로 딱 집게는 시즈닝 제일 많이 묻은 걸 골라서 먹어보니 한 줄평, 맵지 않고 매콤한 두꺼운 꽃게랑 맛. 두 번째 오모리 불닭 누룽지. 볶음밥 먹고 눌러붙은 누룽지라는데 이건 이름만 들어도 군침이 싹 도네. 배가 보이는 불닭 누룽지인데 맛은? 오, 이건 정말 매움. 아쉬운 건 누룽지라 그런지 좀 딱딱하네요. 아이고 이빨 나가겠드아. 다음은 불닭 부셔부셔를 부셔부셔서 불닭 스프를 뿌려 뿌려서 섞지 않고 바로 한입 해주면 신라면 생라면이 훨씬 매움. 결론? 불닭인데 산양이 처발. 라볶이는 먹고 싶은데 해먹기는 귀찮을 때 이거 추천해요. 요즘 편의점마다 자주 출몰하는 삼천오백 원짜리 열떡볶이면에 비닐을 뜯고 뚜껑을 열어 뽀얀 쌀떡을 체크, 또다시 뚜껑을 열어 로제 분말 스프 두 개, 액체 스프 한 개, 보풍 쿠키 면발까지 체크. 쌀떡을 넣고 뜨거운 물을 부어 뚜껑 닫고 사 분 대기. 물은 버리고 로제 스프 두 개 때려 넣고 액상 스프 샤르르르 넣어주고 싹싹싹 섞어주면 와, 따뜻깔 보소. 떡도 알맞게 쫀득쫀득한 게 괜찮더라고요. 맛은 맵찔이인 여왕이가 먹기에도 부담스럽지 않은 맵기에 로제 스프를 두 개나 부어서 그런지 지일하더라고요. 이거 촬영할 때 논란의 삼겹한판도 같이 촬영했는데 얘네 둘이 스까 먹어보니 와 슈발 진짜 존맛이다. 여러분이라면 열떡볶이면에 어떤 조합으로 드시고 싶은가요? 댓글에 많이 많이 적어주세요.
신상먹템 이슈먹템 리뷰는 여왕이의 영수증.
도대체 누가 편의점에서 구천구백 원 주고 족발을 사먹나요? 천 원 깎아서 팔천구백 원에 여왕이가 사먹지요. 사월 한 달간은 천 원 할인해준다고 하더라고요. 띠지를 떼고 비닐을 벗기면 새우 및 새우젓갈이 들어있고 센스있게 손가락 비닐장갑이 들어있어요. 뚜껑을 열어보면 미니 족발은 총 여섯 개가 들어있고요. 양념 순살 사태는 대략 열한 조각의 찌끄레기들. 먼저 미니 족발을 먹어보면 족발 시켜먹고 남은 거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다음날 먹은 맛. 미니족을 발라보면 이 정도 수율이 나오네요. 양념 순살 사태 맛은? 와, 이건 불족 맛이다. 어우 매워 매워요. 순살이어서 부드럽고 맛있는데 맵찔이에겐 너무 맵네요. 밤에 족발이 너무너무 먹고 싶은데 사이즈도 크고 배달비가 아깝다면 사서 혼자 먹을 만한 구성이긴 했어요. 하지만 분명히
그 돈이면 차라리 국밥을 먹겠어.
편의점들이 배가 불렀어 아주.
사천 원이면 사 먹긴 할 듯.
응, 안 먹어.
이런 분들 계실 텐데 자유롭게 댓글 남겨주세요.
신상먹템 이슈먹템 리뷰는 여왕이의 영수증.
여왕이가 예전부터 먹어보고 싶었던 매운맛 망고향 젤리. 이거를 찾다 찾다가 대구의 한 편의점에서 발견했지 뭐예요. 가격은 이천 원. 그나저나 망고 젤리가 맵다는 게 도저히 상상이 안 되는데 젤리 모양은 망고처럼 생겼고요. 개수는 총 아홉 개에 새콤달콤한 향이 나네요. 뭐 매워봤자 얼마나 맵겠어? 어? 어, 어, 아, 맵드아. 처음엔 새콤한 망고 맛이었다가 씹을수록 매운맛이 확 올라오네요. 맵기는 신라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여왕이 친구들에게도 먹여봤는데
어우, 이게 뭐야? 싸우고 싶냐?
어우 슈벌 뭔 맛이야 이게.
이걸 돈 주고 사 먹었다고?
우와, 이게 뭐예요? 존맛인데? 망고의 달달한 flavor에 매콤한 맛이 맛있게 어우러지는데요? 내가 먹어본 젤리 중에 제일 존맛.
다섯 명 중 한 명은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왕이의 결론, 매운 망고 젤리야. 만나서 더러웠고 다신 만나지 말자.
신상먹템 이슈먹템 리뷰는 여왕이의 영수증.